오늘의 작업은 뭐지요?
요걸로 하면 된다는 거 아니야.
뭐 이게?
어? 오늘은 빵빵이를 바꿔볼 겁니다. 얘도 풀어야 되나 본데? 아닌가? 아닌 것 같아. 잘 돼. 엄청 잘 돼. <laughs> 괜찮아. 모자이크해, 모자이크. 짜잔. <laughs> 알리산.
어? 좋은데?
냄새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보이긴 하는데 얘가 안 들어가네. 딴 거. 도움. 그거 한번 대봐. <laughs> 아, 저기도 하나 더 있겠다, 이러면.
어? 여기 있다. 뭐야, 뒤에 휴대폰 깨졌네?
어, 옛날에, 옛날에 깨졌어. 아, 이 latency 때문에. <laughs>
씨, 얼마나 있다고 그래.
아우, 안 들어갔어. 부적해. 오, 나이스.
결국 이것도 내가 하고 있네. 아.
개수나 좀 파악하고 올걸, 이거. 어, 그거 맞아, 일단. 또 있다. 여기도 있다.
되게 감자같이 나.
다 한 거 같아. 자, 어, 여기 엄청 많네. 설마 내가 신차에서 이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심지어 뭐가 고장나가지고 튜닝이 아니라. 어, 아씨.
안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아니, 나 그걸로 잘했어.
아니야, 정비야.
아니, 그 문제 없는 거야.
아니야, 문제 있어. 어?
그게 더 안 돼. 오, 그 범, 범, 범퍼 그 칠.
아, 까졌어.
눌러, 눌러.
안, 안 들어갔네.
아니,
<laughs>
이렇게 하는 거잖아.
잘하네. 아니야. 아. 아. 오, 먼지. <laughs> 아, 여긴 너무 빡세다. 차, 차 좀 빼야겠다. 거의 뭐 더블, 아, 휠을 안 돌렸네.
응.
오, 나이스. 손으로 딱 감 잡은 다음에 하면 된다 이거지.
그거 맞나?
그니까. 각도가 좀 심상치 않아, 이 자식이.
어? 입장이 많았네.
그치. 난 최소한의 작업으로 약간 최대한의 <laughs> 사이즈 딱 맞아. 어떻게 해, 그 다음에?
범퍼를 한, 한쪽씩 뜯어야지, 휀다에서부터.
맞아?
<laughs>
야.
오.
잘하는데? 된 거 아니야, 이러면? 한쪽 끝.
이게 어찌 보면은,
아니, 쉬운데? 좋아, 좋아. 얘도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어, 위에를 들어 올리면은,
여기까지 떨어진 거 맞나?
나 이래도 되는 거야?
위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풀어야 되나? 뭐야?
얘는 저거야. 이 프레임의 헤드라이트 저거거든?
풀어야 되네, 그럼. 이거까지 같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 이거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뭐가 있어? 아니, 이거 뗐다가 괜히 헤드라이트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그러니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확실해. 아반떼 cn7 연식 이천이십오 년.
아, 저 정비 지침서 이걸 눌러야 돼.
아, 그래?
응. 프론트 범퍼 있다.
프론트 범퍼.
정비 절차.
오, 자, 볼트 탈거 이것만 하면 되고. 어? 이게 뭐야? 이게 하나 있어.
아, 이쪽에, 요, 요쪽에 뭐가 하나 있네, 여기에.
이거는 맞네. 내가 확인 못한 게 있네.
하마터면 범퍼 잡아 뜯었다가, 씨, 뜯길 뻔했네.
조, 조질 뻔했네.
여기 뭐가 있네.
<laughs> 그니까. 아, 요거네, 요거. 망했어.
응.
십자가 아니야. 소켓 있어야 돼.
나 없어.
어, 이거 못하나?
몇 밀인데?
이걸 딱 봐도 십 밀리미터. 나 원래 이거 하나로 하려고 했는데.
야, 너무 큰 거 아니야?
되나 볼까, 이걸로?
아, 그 집에 그 소켓 큰 게 있거든? 몇 밀리부터인지 모르겠다.
일단 경음기 위치 확인. 어? 아닌데, 저건 프레임인데. 음,
거기 있어?
어딘가 있을 텐데. 어.
그러면은 전장.
전장인가 그게?
경음기.
경음기! 헤드라이트 바로 옆에 붙어있는데? 자, 일단 문제가 생겼음. 내가 본 거랑 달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달려있나? 아, 얘만 풀 수 있으면 되는 건데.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근데 그럼 그거 하나 더 해야 되잖아. 장착은 어떻게 할 거고?
장착 똑같이. 이거 토크 엄청 약해. 됐어. <laughs>
응.
근데 얘는 아니네. 나도 소켓 하나 사야겠다.
거기 뭐 시원한 거 없나?
밖에 메가커피.
문 닫기 전에 갔다 와? 살짝만 걸쳐놓고 가, 그럼.
그럴까? 일단 얘를 풀러놓고 생각하자, 그럼. 어? 얘는 좀 쉽지 않다. 아, 얘는 왜 발로 조립하지 않은 거야, 현대차. 아씨. 필요 없어. 내가 점점 가르고만, 갈고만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어, 자세 찾았다. 뒤졌다. 하나 사야지 하고 퓨즈 샀는데 안 맞아. 그거 어디, 어디다 놨냐, 내가 아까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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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어? 아, 떼고만 갈까?
아씨, 개 아프네. 해봐.
오! 오! 커넥터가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오, 오, 다 부서진다, 다 부서진다. 오, 됐다, 됐다.
괜찮아?
응.
어, 됐다. 나이스.
하나야?
어, 하나. 메모라도 남겨놔야 되나, 씨.
아니, 아니, 그냥 다 교체하고 가지 뭐.
아니면은 그럴까?
금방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제네시스.
저거를 뭐라고 읽는 거야, 정확히? Genuine parts?
어, 제네시스 아니었어?
Genuine.
<laughs> 제네시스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브라켓을 안 쓸 거니까 빼야 돼. 어, 문제가 발생했어. 겁내, 겁내 단단해.
더 먼 데를 잡아야지.
그니까.
힘은 잘 맞네.
우와!
오, 탁 풀릴 때 쾌감?
야만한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됐나?
야만했어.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빡세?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렌치로 해야 되나? 쟤는 어떻게 부르냐, 씨. 아, 잠깐만. 작동이 되나 먼저 보자, 그러면. 잠깐만, 내 귀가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연결해놓고 말할게. 오케이! 아,
야, 어떻게 두 개가 한 번에 나가, 그럼?
그니까. 나간 게 맞긴 하네. <laughs> 잘 됐구만.
그니까. 참 희한하네.
얘를 먼저 풀어볼까? 어차피 있으나 없으나 말하잖아. 있으나 없으나.
아, 그치.
오, 이게 확실히 정밀하지가 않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얘로 안 돼.
응? 응?
내가 풀었니, 혹시?
응.
<laughs> 다 해놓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요거다. 그지? 근데 이 커넥터 위치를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꾸네. 그게 문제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앞쪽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아?
쟨 뒤 보고 있는데? <laughs>
그니까 이제 앞쪽으로 바꾸는 거지.
다 뒤졌다. <laughs>
<laughs> 아니면 양쪽으로 해? <laughs> 옆에서 잘 들리게?
아, 이거 약간 지향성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네. 소니네 거의.
오, 좋은데?
음. 아, 방금 거 안 좋았어.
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오! 됐네? <laughs>
얘 아예 감이 없구만.
이게 왜 나간 거야, 근데? 씨.
좀 이해가 안 되긴 한다.
그니까. 나라. <laughs> 근데 너무 똑같이 생긴 거 아니냐, 이거? 소리 똑같은 거 아니야, 막? 근데 얘는 안에 막 흰색 있고 얘는 없어. 안 보이긴 해.
오,
왜 나갔는지 모르겠어. 새 차에. 자, <laughs> 망치? 때려볼까?
망치가 있어?
많지 여기 뭐.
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음, 얘를 잡고 때릴까? 얘를, 얘를 잡고 뭘 때릴까? 얘를 잡고 때려볼까?
어? 움직인 거 아니야 지금?
너가 해봐. 우와, 씨. 안 돼. 용접해놨나? <laughs> 뜨거운 물 좀 부어볼까?
그냥
아휴.
하지 말고 손.
오. 됐어. 렌즈 사야겠다.
음, 딱 이 사이즈.
너 이거 안 쓰는 거야 지금? 나한테 팔래 그러면?
씨, 이걸 돈 받고 팔기는 좀.
근데 원래는 얘가 뒤를 보고 있잖아. 원래 이렇게 달려 있었거든?
어, 나한테 시끄러운 거 아니야 그럼?
그니까. 시끄러. 여기서 소리 나는 게 아닌가? 이 정도는 괜찮아. 내가 볼 때 이 정도.
아, 약간 앞쪽으로 집중 공격이네.
어, 어쩔 수 없어. <laughs> 얘가 근데 하이일까 로우일까?
궁금하면 해봐.
여기가 근데 커넥터가 좀 무서워. 한 요 정도까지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어, 쏘는데? 하이인가?
모르겠는데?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오, 무게가 좀 다른데?
오, 약간 더 지니어스의 장동민 같았어. 손끝에 예리한 감각으로 숨겨진 트릭을 풀어낸 장동민 씨.
어.
걔 안 봤어?
나 유행 안 따라가잖아.
유행 아니야. 그 한, 한 십 년 전 프로그램인데?
그러니까 그때도 유행 안 탔잖아. <laughs> 얘기하지 마. <laughs> 얘기하지 마.
음. 저게 로우였네.
로우네 로우.
<laughs>
야, 소리가 나네.
그래?
어, 다음에 같이.
순정이랑?
근데 나 원래도 로우 하이였는데 이게 왜 더 저기냐?
그러게.
뭔가 정비 좀 해본 사람 같잖아.
응. 됐어.
저 그만 그래.
슬슬 차쟁이 같구만.
음, 이 드르륵 한번 해야지. <laughs> 차징이라고. 좋았어. 하는 김에 바로 밑에까지.
집 가서 샤워.
잘못 조립한 것 같은데?
음.
얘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얘가 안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왠지 그럴 것 같기도 하다.
그치.
개 시끄럽네.
하고 나가.
아, 근데 지금 시간이.